이게 점수를 얻는 유입 경로입니다. 자, 그렇다면 광고는 어떨까요? 오늘은 스마트스토어 순위에 영향을 주는 판매 점수에 대해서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클릭 점수, 판매 점수, 그리고 리뷰 점수, 최신성 점수, 그리고 뭐 적합도, 뭐 별 여러 가지 순위에 영향을 주는 점수가 있지만, 이제 그 중에 중요한 점수 중에 하나가 바로 판매 점수죠. 아무리 클릭이 많이 들어오고 리뷰가 많아도 판매가 하나도 되지 않는다면 순위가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서 링크를 통해서 유입이 돼서 일어난 판매는 점수를 먹을까요? 정답은 점수를 먹지 않는다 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구매가 이루어져야 판매 점수가 오르는가 라고 한다면, 일단 검색을 통한 판매여야 합니다. 네이버 통합 검색에서 내 상품이 노출되는 키워드를 검색해서 통합 검색에 뜨는 가격 비교 리스트에서 클릭을 해서 들어와서 판매가 일어나거나, 아니면 네이버 가격 비교 검색창에서 내 상품이 검색돼서 들어온 경우, 이게 점수를 얻는 유입 경로입니다. 자, 그렇다면 광고는 어떨까요? 광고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이 검색을 통해서 통합 검색이든 가격 비교 리스트든 검색을 통해서 노출된 광고 리스트에 있는 광고 유입돼서 판매가 일어난 경우만 판매 점수를 먹습니다. 물론 광고보다는 광고가 아닌 상품으로 들어오게 점수가 더 높습니다. 큰 차이는 아닌 걸로 알고 있고요. 이 외에 판매 경로로 일어난 판매는 판매 점수를 먹지 않습니다.